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, 개미형입니다. 여러분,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주 초부터 코인 시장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. 원래 주 초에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주말로 갈수록 시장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아직까지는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 시장이 회복이 되려면 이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다시 상승 추세로 올려놔야 되죠. 그래서 이 비트코인 차트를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시나리오가 아직은 유효하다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시나리오를 이어서 이제 말씀드리면 4시간 봉 차트, 지금 갑자기 반등이 나왔어요. 반등이 나와서 올라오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, 좋은 움직이면 이 캔들이 지금 이 하얀색 선 보이시죠? 이 7선 위에서 이렇게 위쪽에서 마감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7선과 이 파란색 선 보이시죠? 25선이에요. 이렇게 돌아오면서 이 37선, 이 주황색 37선 위에서 이렇게 돌아오는 그림. 그래서 다음 캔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림. 이런 그림이 나오면 이 고점을 다시 한번 넘어서면서 이 어느 정도 올려놓고 수렴을 하면서 다시 여기서 이제 내려오는 그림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랬을 때 이 202평선을 이 정도 갖다 놓고 이런 이평선들을 모아놓고 여기서 한 방에 깰 수 있다는 거죠. 여기서. 그래서 이런 그림이 가능하다. 이렇게 보고 있고, 그러니까 이 상승 움직임에서는, 이 움직임에서는 우리가 현금을 좀 많이 챙길 수 있어야 된다. 그랬을 때 좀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. 이런 시나리오가 지금 가능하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이제 6시간 봉으로 가보면 이 이평선의 모양을 보면 아직 그대로 다 정배열이 유지되고 있어요. 보면 25선, 37선, 노란색 50선 보이시죠? 정배열이 유지돼 있고, 제가 4시간 봉에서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간다면 이 6시간 이 7선이 이 25선 위에서 이렇게 돌아오는 그림이 나와요. 이렇게. 예, 여기서 이제 올라타서 상승으로 가는 거죠. 이평선도 이제 올라오고요. 따라서 정배열로. 예, 이런 그림입니다. 예, 가능하죠? 딱 봐도 예, 가능한 부분입니다. 아직까지. 그리고 8시간 봉 보면 여기서 충분히 꺾어 내릴 수 있었는데 보면 이 정배열을 밑에서 만들어 놨어요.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냥 보이시죠? 7선이 아래로 꺾여 있지만 이 위로 올라선다면 이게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태우는 그림. 예. 가능해 보이죠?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. 아직까지는. 예, 그렇게 보고 있고요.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이 시나리오가 깨진다면 어떤 움직임일까? 그러면 이거 다 깨고 내려가는 거예요. 그냥 이 이평선들을 다 깨고 내려가서 이 96464 이 자리예요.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비비는 움직임이 나올 건데 여기에서 확실히 올라서지 못한다라고 하면 여기서 저항을 맞고 조금 더 하락을 하는 그림이죠. 이렇게 됐을 때는 제가 생각하는 그 날짜 그런 게 조금 많이 바뀔 수 있어요. 만약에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 제가 또 어떤 시나리오가 나올까 그런 움직임들을 좀 파악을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고요. 일단 비트코인 아직은 상승 추세로 갈 확률을 높게 보고 있다. 내일부터는 좀 시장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요. 만약에 반대로 갈 경우의 움직임까지 다 말씀드렸어요. 이 96464까지 내려온다면, 여기서 비빈다면, 이 밑에서 저항을 받는다면, 그러면 조금 달라질 수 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지켜보고, 오늘 하락이 좀 아프죠? 예, 현금을 많이 못 챙겨놨기 때문에 아픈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하락에서 분명히 얻어야 할 교훈이 있어요. 이 하락에서 그런 것들을 찾아내야 됩니다. 그래야 여러분들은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어요. 결국 이 시장에서 이 중간중간에 돈을 벌더라도 이런 교훈을 찾아내지 못하면 결국은 마지막에 시장에다 반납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. 어떤 게 배울 게 있을까? 제가 뭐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을 거예요. 아마 하락이 시작되고 나면 추세가 꺾인 걸 많은 사람들이 알았을 때는 이미 시드가 날아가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안 되려면 어떻게 우리가 익절한 금액을 지킬까? 이걸 연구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
중간에 이제 시드가 날아가게 되잖아요. 그러면 고점에 있던 나의 이득금이 생각나서 더 매도가 또 하기가 힘들어져요. 지금도 그런 걸 느낍니다. 수익률이 얼마였었는데 깎이니까 반등할 때까지 기다려야지, 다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 비트코인 차트 기준으로 보면 매도는 우리가 이렇게 올라올 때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. 현금을 계속 빼놔야 되는 겁니다. 결국에는 그런 걸 찾아야 돼요. 우리는 물론 어떤 코인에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마지막에 가서는 더 중요합니다. 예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만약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면, 지금 이 하락에서 고통만 느낀다면 결국은 절대 돈을 벌 수 없을 것이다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상황에서도 배울 점을 찾고 또 교훈을 얻어서 똑같은 실수를 하지 말자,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